저는 결혼한 지 이제 일 년 좀 넘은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얼마 전 너무나 억울하고 가슴에 한이 되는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글을 한번 적어봅니다. 저희 아버지는 친구분과 함께 작은 무역회사를 운영하셨어요. 처음에는 영업직으로 회사에 입사하셨던 아버지는 대표의 눈에 들어 금세 높은 자리로 올라가셨지만 본인의 사업을 해보고자 제가 초등학교 때 회사를 그만두시고 창업을 하시게 되었어요. 당시 동업을 하시던 친구분은 이혼 후 혼자 아들을 키우셨는데 그 아들과 저는 네 살밖에 나이 차이가 나지 않아 친남매처럼 지냈습니다. 이후로 회사가 세워지고 몇 년이 지나 자리를 잡아갈 때쯤 아버지의 친구분은 불의의 사고로 운명을 달리하셨어요. 졸지에 하나뿐인 아버지를 잃은 오빠를 저희 부모님은 친자식처럼 보살펴 주셨어요. 그렇게 영리하고 똑똑한 오빠는 서울에 있는 유명 대학에 진학하였고 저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사 년의 긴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니 오빠는 어느새 멋진 사회인이 되어 있었어요. 오빠는 저에게 정식으로 사귀어보지 않겠냐고 물었고 저는 좋다고 했죠. 어린 시절부터 오빠를 좋아했었거든요. 나중에 들으니 저희가 사귀게 된 사실에 대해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기쁘셨다고 해요. 어려서부터 오빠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가까이서 보셨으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알콩달콩 누가 봐도 예쁜 연애를 일 년간 이어갔어요. 그리고 오빠는 저에게 청혼을 해왔습니다. 저는 앞으로 제 인생의 꽃길만 펼쳐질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인생이 항상 제 편은 아니더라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오빠가 평소답지 않게 자꾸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 있더라고요. 저는 오빠가 먼저 말해주길 기다리다 답답하여 결국 무슨 일인지 물었어요. 오빠는 몇 번을 망설이다가 힘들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린 시절 헤어졌던 어머니가 연락을 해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 연락처를 알았는지는 모르겠는데 회사 일 층으로 찾아왔더래요. 아픈 곳 없이 건강해 보이는 어머니를 보니 반갑기도 하고 어이가 없기도 하고 마음이 너무 복잡하더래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일단은 같이 근처에 있는 카페로 모시고 갔대요. 어머니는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어떻게든 너를 내가 키웠어야 했다면서 눈물을 보이시더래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줄 몰랐다가 얼마 전 우연히 알게 되었다면서 그래서 이렇게 널 만나러 온 거라며 이제라도 용서해 줄 수 있겠냐고 물으셨다고 해요. 오빠는 당장 용서니 뭐니 그런 걸 말하기는 어렵고 아무튼 건강하신 모습을 보니 다행이란 생각이 든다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대요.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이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를 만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다고 해요. 재혼한 그분에게는 오빠보다 세 살 어린, 그러니까 저와 동갑이 딸이 있었고요. 두 분 사이에 새로 아이를 낳지는 않으셨고 그 딸을 친딸처럼 키우셨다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았어요. 어머님은 앞으로 오빠를 자주 만나면서 살고 싶다고 하셨다는데 오빠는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을 만난 이후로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면서요. 저는 그래도 친어머니이니 안 좋은 감정은 최대한 해소하고 앞으로라도 좋은 기억을 많이 만드는 게 어떻겠냐고 조언했죠. 그리고 저에게 또 다른 가족이 생긴다는 사실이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됐고요. 사실 저나 오빠나 외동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애는 이모도 삼촌도 없겠네라는 아쉬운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에게 딸도 있다고 하니 그럼 우리 애기한테 친할머니도 생기고 고모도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순진했던 걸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니 결혼한 친구들이 저더러 어리석다고 시댁이 없는 게 얼마나 좋은 건 줄 아냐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때만 해도 친구들의 반응에 놀라고 오히려 실망까지 했었거든요. 그런데 다들 경험에서 우러나온 조언이었던 것 같네요. 바보같이 저는 오빠에게 오빠가 어색하면 나랑 같이 어머님이랑 만나보지 않겠냐고 물었어요. 저는 제가 중간에서 분위기를 띄우고 하면 오빠가 금방 긴장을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일주일쯤 지나서 서울에서 맛집으로 유명한 중식당에서 어머님과 오빠를 만났어요. 그런데 예상과 달리 어머님이 따님도 데리고 나오셨더라고요. 서로 어색해하고 있으니까 어머님이 먼저 중간에서 자기 딸에 대해서 오빠에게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성격이 어떻고 학교는 어디를 나왔고 그런 이야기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던 오빠가 저와 그 딸을 번갈아 바라보며 우리 희진이도 거기 졸업했는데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딸이 제 고등학교 동창이더라고요. 물론 같은 반인 적도 없고 친하지도 않았지만 제가 그 친구를 알았던 이유는 그 친구는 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문제아였거든요. 최대한 아는 체 하지 말고 있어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오히려 그쪽에서 먼저 아는 체를 해오더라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전교회장이었기 때문에 그 친구도 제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 우리는 서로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고 어머님은 이런 우연이 어딨냐며 너무 신기해하셨어요. 새신우가 저에게 연락처를 물으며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은데 잘 부탁한다고 말하더라고요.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 싶을 정도로 화사하게 웃으며 친절한 태도에 좀 놀랐지만 나이를 먹으니 어른스러워졌다는 생각이 들어 다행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진짜 사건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신우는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해왔어요. 저는 신우에게도 생각지 못한 오빠가 생겼고 또 그 오빠랑 결혼할 여자가 동창이라고 하니 그나마 좀 편해서 그런가 이해하면서 반갑게 대해줬어요. 그렇게 두세 번 따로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그랬네요. 그러다 하루는 신우가 저더러 고등학교 동창들하고 자주 만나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미국에서 지내면서 좀 멀어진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많은 동창들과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자 누구누구냐며 좀 캐묻더라고요. 좀 이상하긴 했지만 이름도 말해주고 지금 어떻게 사는지도 알려줬지요. 친구들 직업을 묻기도 하고요. 저는 순진하게 그냥 오랜 친구들의 근황이 궁금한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것도 지금 생각해보니 순수한 의도가 아니었더군요. 그러는 동안 오빠와 제 결혼 준비도 그럭저럭 준비가 돼가고 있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오빠가 어머님을 만났다는 사실에 마음이 복잡하신 것 같았어요. 훗날 알게 된 일이지만 오빠가 어머님을 만난 건 기쁜 일이지만 저희 부모님은 그 어머님이 어떤 사람인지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마냥 반갑지만은 않으셨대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는 오빠가 졸업한 대학교 동문회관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어머님과 재혼한 아버님도 오시고 당연히 신우도 왔습니다. 속사정을 아는 몇몇 분들의 웅성거림이 제 마음을 무겁게 했지만 그래도 큰일 없이 결혼식을 잘 올렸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정말 모든 것이 안정되고 행복한 시간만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불운이 저를 찾아왔네요. 친정 아버지께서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제가 결혼한 지 삼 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다른 날처럼 퇴근 후 집에서 남편과 저녁을 먹고 뒷정리를 하던 중이었는데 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으로 실려가셨다고요. 그렇게 응급실로 실려가신 아버지는 미처 손 써볼 겨를도 없이 그날 저녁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 이후로 저도 어머니도 제정신이 아니었죠. 남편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 저를 더 힘들게 한 건 다름 아닌 시누의 기행이었어요. 아버지의 장례식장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왔어요. 친인척부터 아버지, 지인분들과 제 친구들까지 전부요. 당연히 저희 시부모님과 시누도 왔습니다. 그런데 시누가 저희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자기 청첩장을 돌리고 있더라고요. 아무리 자기가 그동안 친구들과 연락이 많이 끊어졌고 했어도 어떻게 저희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본인의 청첩장을 돌리냐고요. 저와 친한 친구 몇몇이 미친 거 아니냐고, 지금 뭐 하는 거냐며 그 친구에게 소리를 질렀고, 시누도 지지 않고 자기가 바쁘고 너희들도 바빠 보이니 일일이 만나서 줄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건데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냐며 지지 않고 덤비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기절하다시피 쓰러지셨고 저는 악다구니를 쓸 정신조차 차릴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시누의 팔을 잡아끌며 강제로 장례식장에서 내보냈지만 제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더라고요. 시부모님도 미안해하시기는커녕 저더러 참 속도 좁다며 청첩장 돌리는 게 삼십 분이 걸리냐 한 시간이 걸리냐며 매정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돌아가신 너네 아버지가 딸이 이렇게 야박한 걸 보면 저승에서도 창피해 하실 거라고요. 우여곡절 끝에 장례식이 끝나고 저는 남편에게 앞으로 두 번 다시 시댁하고 상종하고 못 살겠다고 말했어요. 차라리 우리 결혼식장에서 청첩장을 돌렸으면 그나마 이해를 하겠다고요. 나는 가족을 잃었는데 어떻게 자기 결혼식을 떠들어대고 있냐고, 인간이 맞냐고 화를 냈죠. 당연히 남편도 제 편을 들어줬고 두 번 다시 상대하지 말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장인어른께도 죄송한 마음뿐이라면서요. 그런데 남편의 사과에도 제 마음이 정말 풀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복수했어요. 일단은 장례식 날 그 광경을 목격한 친구들 중 몇몇에게 눈물로 부탁을 했어요. 다행히 과거에 시누에게 당한 바가 있는 세 명의 친구가 제 복수를 도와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두 달이 지나고 드디어 기다리던 시누의 결혼식 날이었어요. 예상했던 대로 남편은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마침 결혼식이 시월이었기에 시누이에게 할로윈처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었죠. 그래서 처녀 귀신처럼 옷을 차려입었습니다. 얼굴을 새하얗게 분칠하고 입술도 새빨갛게 칠했어요. 검은 긴 머리도 풀어헤치고 아버지 장례식 때 입었던 상복도 입었습니다. 그렇게 시누 결혼식장으로 갔습니다. 아무튼 저는 결혼식 시작 전에 가면 쫓겨날까봐 일부러 식장에 도착한 다음에 결혼식 시작하고 오 분 정도 지날 때까지 화장실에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신부 입장 끝나고 나서 저도 조용히 늦은 하객으로 들어가 구석 조명 어두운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비록 뒤에 서 있었지만 금방 웅성웅성 난리가 났고요.
절 보고 놀란 어린애 두 명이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했죠. 앞에 서 계신 주례사분은 어떻게든 결혼식을 이어나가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았고 혼주석에 있는 시부모님도 저더러 미쳤다고 뭐 하는 거냐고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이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는 사돈네는 황당해서 앉아있고 시누는 발작하듯 저더러 당장 꺼지라고 하더라고요. 곱게 차려입은 신부가 악다구니를 쓰니 얼마나 웃기던지요. 저는 가만히 서 있다가 그대로 아래층 뷔페로 향했습니다. 식장의식 안 보고 식사부터 하시는 하객들도 있잖아요. 저는 축의금을 안 내서 식사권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식당 입구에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당연히 거기서도 웅성웅성 얼마나 웃기던지요. 그렇게 한 삼사십 분 식장과 뷔페를 휘젓고 다녔어요. 사정 모르는 사람은 제가 미친 여자로 보였겠지요. 아마 신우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을 거예요. 그래도 상관없죠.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운전하면서 집에 오는데 진짜 웃음이 자꾸 나와서요. 그때 제 모습을 본 사람들은 아마 제가 실성한 줄 알았을 거예요. 그날 저녁 신우가 어머님이랑 합세를 해서 남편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스피커폰이 아닌데도 어찌나 목청이 좋은지 무슨 욕을 하는지 다 들리더라고요. 새 시아버님까지 저보고 자기 눈에 걸리기만 해봐라 하시며 난리도 아니시대요. 보니까 사돈되는 집에서 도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니길래 저렇게까지 원수를 지고 다니냐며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고 나왔나 봐요. 신우랑 어머님이 신나게 놀던 과거를 숨기고 온갖 교양과 아양으로 이뤄낸 혼사였는데 저와 제 친구들이 다 망쳐놓았대요. 친구들은 계획한 대로 새하얀 원피스를 입고 화장도 머리도 신부가 받는 것보다 더 공을 들여서 하고 가서 결혼식 사진을 찍을 때 일부러 맨 앞줄로 자리를 잡아서 섰대요. 잔뜩 치장하고 새하얀 드레스를 입은 여자들이 동시에 네 명이 서 있으니 사진만 봐서는 누가 신부인지 분간이 안 간다나요? 남편은 처음 보는 저의 새로운 모습에 당황한 듯 보였지만 잘했다고 저를 감싸주더라고요. 처음 계획을 실행할 적에는 너무 걱정됐지만 일단 저질러 놓고 보니 속이 너무 후련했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 후기입니다. 저보고 잘했다는 분도 계셨지만 꼭 그렇게까지 해야만 했냐는 의견도 많았어요. 너무 화가 나는 마음에 어떻게 한 방 먹여줄 생각만 했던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다는 생각도 했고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새 시아버지와 시어머니께 그날 있던 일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고자 했는데 오빠가 아직은 두 분이 화가 많이 나 계시니 조금 누그러지면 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미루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신우의 사돈 어르신 되실 분들이 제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는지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어요. 저보고 잠깐 시간이 가능하면 만날 수 있겠냐고요. 시부모님께도 사과를 드리려고 했으니 사돈 되실 분들에게도 정중히 사과하는 게 맞다는 생각에 결혼식을 망쳐놓은 장본인이었지만 욕먹을 각오로 알겠다 하고 약속 장소에 나갔습니다. 사돈 되실 분들을 보자마자 저는 고개 숙여 그날 있던 일에 사과를 드렸어요. 화가 많이 나 계신 듯 보였지만 저의 사과를 받아주시더니 그날 있던 일에 대해서 이유가 뭐였는지 자초지종을 물어보시더군요. 고작 그런 걸 가지고 그 사단을 냈냐며 저를 나무라실 줄 알았는데 그쪽에서는 그런 사실을 하나도 몰랐고 며느리 될 신우의 성품이 그런 사람인 줄 몰랐다고 놀라시더군요.
돌아가신 아버지는 제 남편에게도 친아버지 같은 분이셨다고. 물론 제가 그날 그렇게 한 행동에 대해서 남편은 모르고 있었지만 남편도 제 일처럼 분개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혼식이라는 큰 행사에서 제 행동이 너무 어리석었고 크게 반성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시던 간에 저는 그날 일에 대해 제가 책임을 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노라 말씀드리고 원하신다면 두 사람 앞에 무릎 꿇어 사죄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분은 저에게 아니라고 오히려 몰랐던 걸 알게 돼서 고맙다는 알 수 없는 대답을 해오셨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사람은 결국 파혼을 했습니다. 사돈 되실 분들이 지역에서 유명한 자산가였다고 합니다. 얼굴 하나만큼은 반반했던 새 시누가 어떻게 그 사실을 알고 남편 될 사람을 꼬신 거였다네요. 시누의 남편 될 사람이 아직 철이 들지 않아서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막무가내로 결혼을 하고 싶다고 바득바득 우겨댔고 두 분은 혹시 모르니 혼인신고만큼은 결혼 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새 시누의 사람 됨됨이를 보고 올리기로 정한 결혼이었다고 합니다. 사돈 되실 두 분은 새 시누의 그런 행동만 봐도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뻔히 보인다며 파혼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건가? 마치 하늘이 노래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에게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제가 사돈 되실 분들의 마음을 돌려놓아야겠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 남편은 허둥대는 저를 막아서며 그럴 필요 없다고 하네요. 남편은 어머니가 자기를 낳아주신 그 사실은 변하지 않지만 지금 자기 자신을 이렇게까지 만들어준 건 돌아가신 시아버지와 저희 부모님 덕이라고 말해왔습니다. 남편도 시누의 그날 행동에 대해서 화가 많이 나 있었고 안면물수하고 시누가 무슨 잘못이 있냐고 따지는 시어머니와 새시아버지 모습에 큰 실망을 했다고 하네요. 어머니는 여태까지 본인 인생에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나타나셨다고 자기의 진짜 어머니가 되는 게 아니지 않겠냐며 그날을 기점으로 자기도 어머니에게 핏줄이 이어져 있다는 이유만으로 자식 노릇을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으니 너무 그 일로 마음고생하지 말라고 말해줬어요. 오히려 새 시누의 사돈 되실 분들이 저에게 고마워하고 있을 거라고 시댁과는 이제 연을 끊고 살 생각이니 절대로 죄책감 갖지 말라고 저를 다독여줬습니다. 남편에게는 따로 말하지 않을 거지만 시어머니 쪽에는 제가 언젠가 찾아가서 그날 일에 대해서 사과를 드릴 생각이에요. 그날의 제 행동이 어른스럽지 못했다는 건 인정하는 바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저자세로 나갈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그런 행동을 하게 된 이유를 정확히 설명드리고 그날 그런 일만 없었어도 제가 이런 일을 벌이지 않았을 거란 말도 하려고 해요. 의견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제 행동에 대해 눈살을 찌푸리셨을 청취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사연을 보내드릴게요.